할렐루야. Grace of God TV의 김재연 목사입니다. 지금부터 9월 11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옵니다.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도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께만 영광, 영광 또 영광이 되게 하시고 저희들에게는 한량없는 주의 능력을 공급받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갈 땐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7절로 11절 말씀입니다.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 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 버린 돌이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물건을 팔고 돈을 바꾸는 자들의 상을 둘러 엎으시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시면서 너희는 강도의 궁궐로 만들었다가 책망하시면서 성전을 청결케 하셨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과 장로들이 아니꼽게 생각되어서 도대체 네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고 시비를 걸 때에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의 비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포도원의 비유는 성경에 자주 등장합니다. 포도원 주인은요, 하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포도원을 관리하게 하는 청지기로 삼으셨다는데 그 초점이 있습니다. 청지기에게 포도원을 관리케 하여 매년 소득을 거두어들이는 지주의 입장에서 주님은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첫째, 성도들은 포도원을 맡은 청지기들입니다. 청지기란 주인의 명을 받아서 맡은 일을 잘 관리하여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문 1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많은 돈을 투자하여서 포도원을 만들고 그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멀리 타국에 갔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세상을 잘 다스리도록 권한을 위임한 것과도 같습니다. 옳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가정을 맡겨주셨고 사업장을, 직장을 맡겨주셨고 섬기는 교회를 맡겨주셨습니다. 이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잘 관리하도록 책임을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주종관계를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들은 모든 일에 있어서 청지기일 뿐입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예, 자식, 사업, 물질, 내 건강, 내 생명까지도 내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 알아야 하겠습니다. 내 것이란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만이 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업도 자식도 내 건강도 내 생명도 심지어는 내 마음까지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으니 내 것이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 자신의 주제를 잘 파악하고 사는 사람은 자신의 권한 이상을 넘어가지 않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라고 하셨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일거리를 맡기실 때 일을 잘 할 줄 믿고 충성스럽게 보시고 일감을 맡겨주셨습니다. 얼마나 가슴이 뿌듯하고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으니 주님의 때에 곧 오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주인이 된 것처럼 교만하게 행동하거나 게으르게 하거나 불순종을 한다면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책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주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요, 청지기의 심정으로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뜻을 받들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충성스러운 주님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포도밭에 성도라고 하는 포도나무를 심으시고 성령의 열매를 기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들이 성도로서 성가대원이나 교사나 집사나 권사나 장로, 목사로서 좋은 열매의 소출을 내지 못한다면 주인은 찍어 버릴 도끼를 준비하여 발 아래 두게 될 것입니다. 포도원 주인은요, 많은 돈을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힘쓰고 애써서 포도원에서 극상품 포도나무를 기대했으나 좋은 포도의 소출은커녕 볼품없는 개포도나 열리고 잎사귀만 무성하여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와 같이 잎이나 자랑한다면 주님이 노하시사 한 번 너를 발하시면 그 나무가 뿌리부터 말라 망하게 되고 말 것입니다. 포도원에서 포도를 딸 수 없다면 그 포도원의 존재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사과밭에서 사과를, 배밭에서 배를 얻지 못한다면 농부가 그 나무를 그대로 두겠습니까? 우리들도 주님이 기대하시는 열매를 맺어야만 하겠습니다. 좋은 열매를 맺었다고 할지라도 악한 농부처럼 그 열매를 주인께 드리지 않는다면 징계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들에게 삶의 열매를 기대하시고 계십니다.
주님께 좋은 열매를 맺어 드리시는 주의 농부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시간과 정열과 열심과 정성과 마음을 다 묶어서 우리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 드리십시다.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나무나 소리만 요란한 꽹과리가 되지 말고 좋은 열매를 많이 맺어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 기쁨으로 극상품 포도를 드리시는 포도원지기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악한 종들이란 어떤 자들입니까? 악한 종들이란 사명을 받고도 충성되이 일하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모든 본문 2절에서 8절까지를 보니까 주인의 말을 무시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3절에는 주인의 종들을 때려보내는 자를 악한 종이라고 했습니다. 역시 3절에서 주인에게 마땅히 드려야 할 소출을 안 드리는 사람을 악한 종이라고 했습니다. 4절 5절에 보니까 주인이 보낸 종을 능욕하고 주인의 종을 죽인 자들을 악한 종이라고 했습니다. 6절에 보니까요, 주인의 사랑과 기대를 배반한 자를 악한 종들이라고 했습니다. 6절에서 8절을 보니까 주인의 사랑하는 아들까지 죽인 자를 악한 종들이라고 했습니다. 7절에서는요, 주인의 유업을 가로챈 자들을 악한 종이라고 했습니다. 7절에서 9절을 보니까 악을 행하되 합심하여 악을 행한 무리들을 악한 종들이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혹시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주의 종들을 어떻게 여러분들은 대하고 계십니까? 방관하거나 무시하지는 않습니까? 이 악한 종들의 모습 속에서 나 자신을 비춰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비유를 듣고 아무런 가책이나 숙연해짐이 없다면 우리들도 교만한 자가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장본인들입니다. 이 악한 종들의 악행은 주인의 소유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는 욕망에서 비롯된 것으로 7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옳습니다. 아담과 하와도요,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교만과 그 불순종에서 타락을 했고요, 에덴 동산에서 마침내 쫓겨나게 됐습니다.
우리들도 역시 이 나그네 인생길에서 청지기일 뿐이지 우리의 것이란 아무것도 없으며 오직 청지기에 불과한 것입니다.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께서 나그네 인생살이 동안에 맡겨주신 포도원에서 좋은 열매를 맺어 우리 주인이신 예수님께 드려야 할 의무만이 우리들에게 있을 뿐인 것을 말씀대로 그대로 믿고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말씀에서요, 예수님은 포도원의 악한 농부들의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예수님 자신을 들어서 비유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장차 오실 메시아를 돌에 비유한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시편 118편 22절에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그리스도의 이중적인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말할 수 없는 멸시와 천대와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고향에서도 배척을 받으셨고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에게도 온갖 수모와 멸시를 받으셨습니다. 침 뱉음을 당하시고 뺨을 맞으시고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손과 발에는 굵은 못으로 꽝꽝 박히셨고 옆구리에는 굵은 창자루로 찔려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끝내 다 이루었다고 외치시며 숨을 거두셨습니다. 이때 악의 무리들은 승리한 줄 알고 쾌재를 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사흘 만에 다시 살리셨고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의 무릎에 꿇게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메시아이심을 확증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으셨으냐 하나님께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모퉁이 돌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건축자들과 같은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버림을 받으셨으나 하나님께서는 선택을 받아 온 교회의 머릿돌이 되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할 때 모세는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반석을 쳐서 온 이스라엘 백성의 그 갈증을 해결시켜 주었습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서 이 반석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옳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는 돌은 돌이로되 산돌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마시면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가 되셔서 누구든지 원하면 마실 수 있는 생명수가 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세지말인 험난한 인생살이에서 얼마나 심한 갈증을 느끼고 계십니까? 오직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산돌이신 예수님께 나와서 나의 삶을 전폭적으로 예수님께 의탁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생명의 샘물인 예수 안에서만 퍼내도 퍼내도 끊이지 않는 생수를 공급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을 받은 성도들에게는 구원의 빈거이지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는 거치는 돌, 함정, 올무가 되어서 멸망의 빈거로 걸려 넘어지는 거치는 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반석과 나의 생명수가 되심을 믿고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돌이셨다고 했습니다. 소위 이 세상에서 내놓으라 하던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버림을 받은 돌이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갖는 일컫는 건축자들이 전혀 쓸모 없다고 판정하여 버림을 받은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한 버린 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죽은 돌 속에 생명을 불어 넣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돌은 모든 교회의 머릿돌로 삼으시고 그 속에서 끊칠 줄 모르는 생명수가 콸콸 터져 나오게 하시사 죽어가는 생명들이 마시면 다 살게 하셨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도 사명에 충실하지 아니하면 악한 농부처럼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본문의 예수님의 비유처럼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자비롭고 오래오래 참으시는 분이시지만은 회개를 하지 아니하고 계속하여 악을 행하면 용서치 아니하시는 심판의 하나님이십니다. 본문 속의 악한 농부들은요, 자기들이 주인의 종들을 박해하고 능욕하고 죽였는데도 아무런 징벌이 가해지지 않자 마침내 주인의 아들마저 살해하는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이처럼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길이 참으심 멸시하면서 끝끝내 고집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진노에 찬 심판 아래 놓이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마지막 날에 건축자의 버린 돌인 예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주로 오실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없이 여기고 버린 돌을 우리들은 굳게 잡으셔야 합니다. 반석에서 흐르는 생명수를 마시고 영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허다한 사람들이 마지막 날에 이 돌에 의해 넘어지고 자빠지고 깨어지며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던져질 때 여러분들은 세상 사람들이 버린 돌, 건축자들이 버린 돌, 영원한 피난처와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천국 시민들이 다 되시기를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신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지금은 만병의 의사가 되시며 만인의 구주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시고도 놀라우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고 충만하게 역사하심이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 가신 길을 쫓아가기로 결심하고 돌아가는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자녀손들 위에, 건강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